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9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오늘로 이제 마지막인 거고요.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그 전서의 내용 그리고 후서의 내용은 사실 이어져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그 받는 사람이, 편지를 받는 사람이 같고 또 쓰는 사람이 같고 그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도 여전히 존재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이 알고 있었던 그리고 권면해주고 싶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잘못된 종말론에 대한 교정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앞에서 쭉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렇게 종말론에 대한 너희들의 교리, 시각, 마음을 바꾸고 이렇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나오는 건요. 마지막에 이제 그 마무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1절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기도 제목을 부탁해요? 첫 번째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전파되었던 것 같이 앞으로도 온 세상에 전파되어지기를 원한다. 이걸 기도해 줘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바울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줬는지 또 그 복음이 어떻게 자신들과 이 지역사회에 영향을 끼쳤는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너희가 다른 사람들도 다른 지역들도 그렇게 복음이 퍼져나가고 말씀이 퍼져나가기를 기도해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2절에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뭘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부터 건져달라라고 하면서 안전과 안녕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지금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쓸 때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인 거거든요. 이거 마무리하고 이제 고린도에서 에베소 들렸다가 다시 그 안디옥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3차로 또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3차로 전도 여행을 떠나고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체포당하고 광풍 만나고 앞으로 이 바울이 당해야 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수두룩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뭘 부탁하냐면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달라라고 얘기하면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올바로 믿는 사람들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가끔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교회 다니는 다른 사람들을 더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종종 그럴 때가 있어요. 교회 다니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올바르지 않은 일들을 하는 거죠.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부당한 일을 지시하거나 또 부당한 일들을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 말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니야 라고 하는 이 말은 이 바울의 시대도 해당되지만 오늘날도 여전히 동일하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기도 제목이 뭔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의 기도 제목도 나누어 드리고 함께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좋은 교재는 기도 제목을 나누는 교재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거든요. 기도 제목이 뭔지 물어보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 기도가 응답되고 있는지 또 함께 이렇게 점검해 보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정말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면 저의 기도 제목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월초마다 공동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를 하지만 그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 아니고 또 대신방 때 했던 이런 기도 제목 나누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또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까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뭔지 알려주시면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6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2장에서 이 종말론에 관한 것들을 다시 알려줬단 말이에요. 모든 것이 뭐 종말론이 이미 왔어, 뭐 그리스도가 왔어, 이런 거 다 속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에 우리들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종말론이다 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어떤 사람들이냐면 게으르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게으르다라고 하는 건 단순히 늦게 일어나고 일을 안 하고 이것도 포함되지만 이 언어적인 의미로 볼 때는 무질서하고 무분별한, 무절제한 이런 것들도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게으르다라는 것이 일을 안 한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질서를 따르지 않고 분별력이 없고 절제하지 못하는 상태, 이것도 다 포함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11절에 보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래요? 게으르게 행하여 일하지 않고 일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보면 게으르다는 것이 단순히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무질서하고 무분별하고 무절제하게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경우들을 포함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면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게을러졌냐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어떤 학자들은 헬라 철학의 영향이다, 아니면 <clears throat> 로마의 제도에 관한 문제가 있다 등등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학자들 사이에 가장 많이 인정받는 설은 뭐냐면 이 종말론 때문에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고 자기의 일을 멈추고 그냥 이 종말의 때만 기다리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종말이 되었으니 이제 뭘 하는 거예요? 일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이제 예수님 곧 오실 건데 뭐하러 일을 해? 뭐하러 돈을 벌어? 뭐하러 이런 생활을 해? 라고 하면서 등등등등등 이 종말을 핑계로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으로만 끝나겠어요? 뭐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일도 하겠죠. 그러면서 자기들은 굉장히 신앙 있는 척, 자기들은 굉장히 예수님을 뭐 바라고 소망하는 척, 하지만 실제로는 일은 하지 않고 오히려 일만 만드는 사람들을 책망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뭐라고 권면하냐면 12절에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용히 일하고 자기 양식을 먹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무절제하고 무질서하고 무분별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조용히 일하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권위에, 교회의 권위에 순종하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도록 일하는 것, 이 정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믿음 있다고 신앙 있다고 막 뻐기면서 나는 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그러면서 아무 일도 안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주는 거, 그거 덕스럽지 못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한다. 말씀에 그리고 교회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 게으르게 행하여 무질서, 무분별, 무절제한 사람, 그리고 교회에서 알려주는 또 바울이 알려주는 이런 교리, 전통, 질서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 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 떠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서 보면요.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에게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람들에게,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무질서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잘 알려줍니다. 그리고 자기가 먹을 것들은 바울 스스로가 일해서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바울도 자기 스스로 일을 하고 자기가 돈을 벌어서 자기가 쓸 것을 사용했으니까 여러 성도들도 그냥 종말의 때가 왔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이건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목사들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대접받기를 즐겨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일에 즐거워하고 내 돈만 아까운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돈도 아깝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는 것이 목회자들에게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굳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앞으로 혹시 저의 삶 가운데 성도들이 대접해 주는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또 성도들의 돈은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나의 돈, 저의 돈을 아까워하는, 저의 물질을 아까워하는 것들을 보면 저를 좀 책망해 주시라고 이렇게 굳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저도 열심히 일을 해서 제 손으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제가 먹고 싶은 거, 제가 사고 싶은 거 먹고 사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배려해 주셔서 감사하고 교회에서 많은 사례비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죠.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일하고 저도 제 손으로 수고한 만큼 먹는 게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종말론을 핑계대면서 게으르게 하고 또 이 질서를 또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일들을 그만둬라 라고 얘기합니다. 또요.
14절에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라고 하면서 분명한 징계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해요. 바울이 알려준 대로, 혹은 오늘날로 치면 말씀이 그리고 교회의 이런 도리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분명히 징계하라, 그리고 분명히 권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15절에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교회 징계의 핵심이에요. 내가 널 반드시 처벌하겠다. 내가 널 망신시켜주겠다. 내가 너를 끝장내주겠다. 라는 마음으로 징계와 권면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수처럼 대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권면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 이것이 교회가 하는 징계 그리고 교회가 하는 권면의 목적이고 방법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법은요, 그 사람이 이렇게 잘못했으면 이렇게 처벌한다, 이렇게 벌금을 준다, 이렇게 징계한다 라는 것으로 법 정신을 세우는 것을 추구한다면 교회는 원수처럼 대하지 않고 그 사람을 돌아오게, 그 사람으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권면하는 겁니다. 형제처럼 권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밖에 나가서 싸우는 거랑 형제들이랑 싸우는 거랑 같아요, 달라요? 형제들이 더 많이 잘 싸우시면 안 되고요. 그런 거 아니고요. 형제는 어떻게 합니까? 권면하는 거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옆집에 야단치는 거랑 내 집에 야단치는 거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옆집에는 그냥 뭐 합니까? 그냥 혼내키면 돼요. 뭐 뒷일 생각 안 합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는 어떻게 합니까? 혼내키더라도 상처받지 않도록, 그리고 그 행동을 잘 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애정을 가지고 혼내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게으르지 않고 올바른 종말론을 가지고, 그래서 바울이 준 이 말씀들을 잘 지키며 따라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형제처럼 권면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애정을 담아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후서를 묵상하면서 어떤 마음 드셨나요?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셨나요? 올바른 교리가 중요하고요. 올바른 생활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교리가 올바른 생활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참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말씀을 깊이 연구하는 일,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일, 이런 일을 잘하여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칭찬 듣는 성도, 칭찬 듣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에 써준 이 편지를 봅니다. 기도 제목을 부탁하였고 권면을 하였습니다. 원수에게 대하듯 아니라 형제에게 대하듯 권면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따라 온전한 교리, 온전한 신앙, 그 가운데 온전한 생활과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모두 마쳤고요. 내일부터 이제 스바냐 들어갈 겁니다. 스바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도 사모하면서 내일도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